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이거든요. 어, 제가 어제 놀란 게 피피티를 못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저녁에 막 만들었는데 딱 주보가 뜬 거예요. 근데 말씀이 똑같았어요. 그리고 그래요. 야, 이거 정말 성령은 동-, 하나라고 하시는데 말씀이, 음, 제가 또 다시 한 번 더 이, 이 구절을 보고 그 피피티를 또 봤거든요. 그래서 왜 예수만이 오직 구원자, 만, 예수만이 오직, 오직이에요. 구원자 되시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요. 음, 자, 오늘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시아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이 예수님이야. 예수. 시화는 이름이 시화죠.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름은 예수님인데 하신 일이 그리스도거든요. 그 일이 뭐냐면 자기 백성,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택하신 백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그 자녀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죠? 구원자, 세 글자. 근데 하신 일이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세요. 근데 성령으로 잉태되셨어요. 왜냐? 하나님이 시, 어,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어디에서, 어, 그 건져내실 수 있냐? 죄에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어디, 어디 아브라함의 족보에서 나신 아브라함의 후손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누구예요? 유대인이죠. 음, 히브리인, 이스라엘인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뭐를 몰랐냐 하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그랬거든요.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모든 인간이 구원에 이를 수 있게 하는 그 분은 예수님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몰랐던 거예요. 죄가 뭔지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죄인이니까 저주가 임했단 말이에요. 저주가 와요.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복의 근원이 저주의 근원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그리고 사단의 노예, 종이 되어버렸어요. 어, 사단이 어, 마음과 생각을 혼미케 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게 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 못, 못하게, 하나님 만나지 못하게 계속 하거든요. 근데 요게 어디에서 빠져나왔어요? 시화야, 요거 봐봐. 누구야? 이 손이 누굴까? 예수님이 어, 시화를 이, 이 세 가지에서 빠져나오도록 딱 줄을 딱 보내신 거예요. 어, 생명의 줄을. 그래서 예수님만이 그, 어, 해방할 수 있는 구원자세요. 그래서 또 다른 말씀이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인데 이거는 베드로가 한 고백이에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어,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베드로가 참 잘 깨달았죠. 천하 하늘과 땅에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는 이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우리에게 구원자 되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어때요? 이 이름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계속 다른 길을 찾아가요. 다른 길을 어떤 길을 찾아가요? 어, 점도 치고요. 어, 무속, 그 다음에 점술 이런 거 특히 많죠. 그리고 또 한국은 제사 지내요. 제사. 근데 이게 제사 지내는 게 귀신과 교제하는 거라 그랬어요. 어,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뭐가 분명히 오냐? 사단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사단이 일을 하게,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종교로 찾아가요. 빌어요. 비는데, 여기 보세요. 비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안 하거든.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 하늘 문을 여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종교들을 찾아가요. 종교는 어, 내가 찾아가는 거예요. 사람들 뭐 천주교로도 가고 불교로도 가고 뭐 또 특히 요즘에는 이슬람교도 많죠. 어, 아브라함이 그 불신앙했을 때 딱 생긴 사람이 어, 자녀가 이스마엘이거든요. 근데 이스마엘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구의 삼분의 일을 어, 이슬람 교도들로 지금 꽉 차 있잖아요. 온갖 재앙을 다 갖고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름은 가지고는 안 돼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세요. 자, 사단을 이길 권세 가지신 분이 누구실까요? 여자의 후손, 쉬어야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그랬어요. 뱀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속에 사단이 들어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떠나게, 말씀 떠나게 유혹한 거죠.
성분이 없는 거.
<laughs> 그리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우리, 우리 몸처럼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왜 인간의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왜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만 됐을까요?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그죠? 대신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꼭 입고 와야 돼. 그렇지 않으면 그 구약에 양 잡고 막 소 잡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완전한 게 아니야. 부분적으로 드렸던 제사예요. 그리고 죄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잉태되사, 그죠? 성령으로 잉태돼서 하나님 창조주시라서 성령으로 어, 마리아에게 예수님을 그 가지게 하신 거야. 그리고 나 대신 십자가를 지신 분 예수님이, 오늘 결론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인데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죄값을 내가 치러야 돼요. 시아야, 내가 치러야 되는데 그 죄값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치러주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못 안 박혀도 돼. <laughs> 근데 우리가 왜 못 박혀야 되느냐, 내가 죽어야 되느냐, 자꾸 예수님, 예수님의 그 어, 삶을 따라가다 보면 나를 죽여야 돼요. 나를 없애야 돼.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신 거를 뭐 그 증거하시기 위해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돼. 부활하셔서 더 중요한 건 지금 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이 세상을, 온 우, 세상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세요. 그죠? 믿어져요? <laughs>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자, 뱀의 머리를 밟았죠. <laughs> 그림 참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이에요. 다른 길은 없어요. 그래서 자꾸 오직을 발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어, 마귀의 일을 멸하는 참 왕이시고요. 왕, 왕. 어, 이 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대통령이 있잖아요. 시와야, 우리나라에도 대통령이 있는데, 어, 이름, 이름, 대통령 이름이 있고, 근데 대통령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왕의 일이에요. 그 왕의 일로 사단의 권세를, 머리를 박살낸 거예요. 그리고 참 선지자가 되세요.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에, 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어요. 그죠? 그리고 뭐예요? 십자가를 지신 분, 제물이 됐어요. 십자가에서 어, 완전한 제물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단 한 번의 어, 시아야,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속죄를 이뤘다는 거는 단 한 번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으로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곳에서나 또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고 누굴 보내겠다 했냐? 시아야? 성령을 보내시겠다 그랬어요. 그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거예요. 성령은 어떻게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랬거든요. 떠나지 않아요, 절대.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잠잘 때도, 어, 내가 어떻게 아파서 뭐 감기가 걸렸거나 무슨 사고를 당해서도 성령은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나를 내 안에서 성령으로 인도하고 계세요. 성령으로 인도하는 거죠. 우리가 내가 먼저 길을 갈라 그러면 앞, 앞이 잘 안 보이잖아요. 캄캄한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요. 밤에 깜깜할 때 등 들고 가면 길이 잘 보이잖아요. 그죠? 내 길에 빛이 있어야지. 그러면 길이 보여야지. 내가 갈 길을 인도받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근데 그게 어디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요. 그리고 이 성령은 지금 이래요. 시아가 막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도 시아 마음속에 성령님은 시아 마음속에 그리스도 각인하고 계세요. 어, 각인하고 예배할 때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열매 맺는 거예요. 성령이 열매 맺는다는 거는 아까 새가족에서 목사님이 그랬거든요. 결론에 제일 중요한 게 성령의 열매는 내가 제자 되는 거다. 내가 렘넌트다. 어. 내가 남은 자고 내가 남은 자고 내가 남을 자고 남길 자다. 그죠? 어, 이게 확실하면 내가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정을 가는데 성령 인도 받고 또 어떤 이정표가 나왔을 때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열매 맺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시아가 아직 앞니가 안 나왔네. <laughs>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유대인들은 어, 유대인들은 이걸 몰랐어요. 모든 민족을 구원, 모든 만민을 구원에 이르게 할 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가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죠? 거기에 다윗 왕도 있고요. 솔로몬도 있고, 그죠? 이런 중요한 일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이루고 가시고요. 우리가 죽어서도 우리 미래에, 미래에 또 더, 어, 먼 미래의 후대까지도 하나님은 오직 하실 게 이 말씀에 성취하시고 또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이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도 시아야 하나님 앞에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열쇠가 있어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는 보좌의 문을 여는 열쇠가 예수 그리스도. 아시겠죠? 음, 그래서 승리하는 이번 한 주간에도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 열매를 보는 한 주간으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크고 작은 행사들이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에도 정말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한 주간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어, 시화, 라윤이, 호, 준이, 은영이, 하온이, 하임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 날마다 주의 천사를 보내사 울타리를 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후대들을, 렘넌트들을 지키실 줄을 믿습니다. 이 렘넌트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과 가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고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섬기는 장로님, 권사님, 어, 선생님, 사모님, 전도사님에게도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이 어, 많은 성령의 열매들의 증거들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